다음으로 rib를 선택을 하고 보강대를 선택을 하고 지금 draft angle인 3도를 선택을 합니다. 더블 클릭해서 3도를 선택하고 3도라 보이는 치수에 는 표시를 입력을 합니다. 는을 입력을 하면 글로벌 변수를 선택할 수가 있고 DA 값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을 하면 글로벌 변수가 보강대에 시그마로 추가되고 글로벌 변수인 equation에서 다시 수식 관리에 들어가면 지금 draft angle 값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지금 draft angle을 쓰고 있는 이 보강대 중심부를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시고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Cylinder boss를 선택을 해주시고 현재 각도가 5도라고 되어 있는 그 형태의 5도 값을 선택을 해주시고 글로벌 변수 DA 값을 선택해 주시고 이것은 실린더 CYLINDER cylinder boss의 angle이 되겠죠. 그리고 앞서 했던 rib는 이거는 rib angle이 되겠고 rib angle 값, 그리고 얘는 base angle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 다시 수식 관리에서 이 전체 값을 DA 값을 4mm로 수정했을 때 모델이 변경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4를 입력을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배 각도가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변수인 W라는 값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변수에 W를 입력을 하시고 수식값에 해당되는 값을 6이라는 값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값에 대한 평가는 지금 단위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단위도 넣으시면 6mm에 대한 평가가 W에 대한 값이 나오고 코멘트 내용에는 shell의 두께가 되겠죠. Shell thickness GLL shell의 thickness THICKNESS가 shell의 thickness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W라는 값을 추가했고 글로벌 변수에다가 수식에다가 즉 boss의 안쪽에 보이는 안쪽을 선택해 주시고 이 지금 6이라고 보이는 wall thickness를 갖다가 다시 이 수식에 wall thickness를 추가합니다. 그러면 wall thickness shell 1이라고 추가되고 이거에 대한 글로벌 변수 값을 6으로, 6이 아닌 W, 앞서 글로벌 변수에서 W로 지정한 W 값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6mm라는 값이 나오고 이 값은 보강대에 대한 RIB thickness가 되겠죠. THICKNESS. 그렇게 해서 두께를 넣도록 하고요. 수식 관리에서 정렬부를 선택을 하면 수식 순서대로 영문자 순서대로 나오게 되고요. 그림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보강대 두께는 W 값의 3분의 2, 내부 반경은 W의 0.5로 곱한 값이나 2로 나눈 값, 외부 반경은 W의 1.5, 보강대 fillet은 W의 4로 나눈 4분의 1 값, 요 각각에 대한 그런 수식 입력값을 가지고 각각의 치수를 추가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내용을 갖다가 좀 오른쪽으로 좀 옮겨 놓고요. Equation에서 수식 관리 들어가서 처음에 fillet 1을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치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안쪽은 내부 반경이 됩니다. 내부 반경. 그러면 수식 추가에 이 W 이 값을 입력을 해놓고 글로벌 변수에 W 값을 넣고 이 W 값에 나누기 2가 되겠죠. 그러면 계산된 값이 좀 3으로 W가 6이 됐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값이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한글로 이번에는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내부 반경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모델 재생성이 됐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적용 여부는 fillet 1을 다시 한번 선택을 하면 fillet 1의 fillet 값에 시그마 값이 들어갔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수식관리에서 equation에서 수식관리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외부 반경인 W 값의 1.5배를 수식 추가하겠습니다. Fillet 2를 선택하시고 fillet 2의 outside radius로 되어 있는 항목을 수식 추가를 클릭하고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 값은 W 값이고 W 값의 외부 반경이니까 1.5배가 됩니다. 곱하기 1.5. 그러면 해당되는 치수값이 나오게 되고 이것은 외부 반경이 됩니다. 외부 반경. 그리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외부 반경 또한 바로 적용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equation에서 오른쪽 마우스 수식 관리, 그 다음에 나머지 치수인 보강대 두께 및 보강대 fillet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Fillet 3 feature를 선택하시고 거기서 지금 안쪽에 이제 fillet이 보이게 되는데 수식 추가를 선택하시고 R2.5인 값을 선택하시고 글로벌 변수에서 W 선택, 그리고 이것은 이제 보강대 fillet이기 때문에 W는 4로 나눈 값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럼 1.5, 이 값은 보강대 fillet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fillet 값이 변경이 됐죠. 다음으로 rib의 두께인 보강대의 두께를 수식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추가 클릭을 하고 rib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글로벌 변수의 W 값에 3분의 2가 되겠죠. 곱하기 2분의 3. 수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를 넣으시면 수식이 정확히 다시 완성이 됐을 겁니다. 해당되는 값으로 들어가고 이 값은 보강대의 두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 자동 재생성이 되고 수식에서 지금 2가 먼저 되기 때문에 2와 3의 수식값을 좀 변경을 하겠습니다. 가로 열고 가로 닫기를 빼고 지금 수식 치수로 되어 있는 정렬 view를 다시 원래의 수식 보기로 바꾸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수식 관리 창을 좀 더 넓게 해서 모든 내용이 보이도록 수정을 하고요. 이 shell의 W 값을 5mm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6mm가 아닌 5mm 했을 때 각각의 값이 수정이 되고 모델이 수정이 되는지 지금 보시면 모델이 바로 수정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5mm라는 W 값을 넣었을 때 2.5, 7.5 소수점이 나오게 되는 이 부분을 정수 함수를 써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수 함수를 어떻게 바꿔주시냐면 W 앞에다가 int라는 integer라고 되어 있는 정수함수를 넣으시고 가로 열기, 가로 닫기를 추가하시면 integer 값으로 2mm가 출력이 됩니다. 다시 7.5에서도 는 다음에 int라는 함수를 넣으시고 가로 열기, 가로 닫기를 넣으면 7.5에서 7로 바뀌겠죠. 그리고 W4에서도 integer 그리고 가로 열기, 가로 닫기를 추가하면 1mm가 될 것이고 다시 W에도 함수를 써서 내가 원하는 그런 치수를 표시해서 넣으실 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D의 값에는 3을 넣고 W 값에는 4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4를 입력했을 때 값의 변호가 W는 2.2.67로 변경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integer 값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수로 변경이 됐고요. 이것으로 함수를 사용하는 글로벌 변수 및 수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